청백리 황희 정승, 살인사건을 덮다 서달사건. 조선 최고의 청백리, 백성보다 법을 먼저 생각했던 재상. 그런데 그 황희 정승의 이름이 살인사건과 함께 기록된 적이 있습니다. 때는 조선 초, 태종과 세종을 거쳐 나라의 기틀을 다진 명재상 황희. 문제는 그의 아들이 아니라 사위 서달에게서 시작됐습니다. 서달은 형조판서의 아들이었고 황희의 사위였습니다. 그의 하인들이 충청도 신창현에서 한 아전을 때려 죽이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야사에 따르면 서달은 이를 말리지 않았고 묵인하거나 지시했다는 말까지 돌았습니다. 사건이 알려지자 서달의 아버지 형조판서 서선이 움직입니다. 이 일은 조용히 처리하라. 보고서는 고쳐졌고 하인 한 명에게 모든 죄를 뒤집어 씌워 사형으로 끝내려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은폐 과정에 이름이 오르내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황희 정승, 그리고 맹사성 정승, 나라의 법을 다스리는 최고위 정승들이 사적인 정 때문에 살인사건을 덮으려 한 것입니다. 대부분의 관리들은 이 사건이 이렇게 끝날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최종 보고서를 읽던 세종대왕은 어딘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이 기록 너무 매끄럽다. 세종은 즉시 의금부에 명령합니다. 처음부터 다시 조사하라. 한 치도 숨기지 말고. 재조사 끝에 모든 것이 드러났습니다. 서달, 서선, 그리고 황희, 맹사성까지 총 열네 명의 고위 관리가 사건 은폐에 연루되어 있었습니다. 결과는 냉혹했습니다. 황희 정승 파직, 맹사성 처벌, 서달 유배. 황희는 훗날 복직하지만 이 사건은 그의 생애에 지울 수 없는 흔적으로 남습니다. 이 이야기는 말해줍니다. 아무리 청렴한 재상도 가족 앞에서는 흔들릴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권력이 가장 강한 자리에서 법을 지킨 왕이 있었기에 조선의 기틀이 세워질 수 있었다는 것. 청백리 황희의 그림자, 그리고 세종의 법치. 이것이 서달 사건의 전말입니다.